핸드폰 좀 꺼요.
좁디좁은 고시원에서 깨는 오늘의 주인공 김택록.
내 오랜 친구야.
단순한 장난 전화였기에 짜증을 내며 끊어버리고
뭐야?
곧바로 하루를 시작하는데
담배 줘.
이때 그의 눈에 띈 수상한 남자.
뭐야?
사실 택록은 항구도시 금호시의 베테랑 형사였죠.
안에 송금책이야. 자, 뭐 임마 빨리 줘. 자, 현행범이야.
그리고 그의 타고난 수사 능력과 형사의 촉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는데
왜 또?
405호가 반값 먹튀했어요.
308호 가봐.
308호요?
308호랑 405호랑 운동화 같더라.
커플 운동화?
커플링인가 뭔가 반지도 갖고.
아, 그걸 언제 다 보셨어요?
응, 살아봐야 며칠이나 산다고 그걸 못 봐, 임마.
이렇게 뛰어난 실력을 지니고 있다 보니 그를 따르고파하는 신입들이 넘치는 것은 물론
네가 왜 여기 있어?
선배님한테 일 배우려고 서울에서 내려왔죠. 한조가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베테랑 동료들조차 항상 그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또냐?
한번 도와줘. 나 아주 죽겠어.
이게 사거리 애들 조져. 그럼 뭐라도 나올 거야. 이거는 기다려. 이 섣불리 움직였다가는 범인 잠수 탄다. 그 애들 잠복시켜. 얘들 분명히 한 번 더 움직일 거야. 마상구는?
성동사거리 오락실요.
가자.
택록의 이번 타겟은 바로 마상구. 그는 유명한 범죄자였는데
얼굴만 확인하고 바로 와요.
저 혼자요?
우리 얼굴 알아서 그래요.
그렇게 신입 경찬이 홀로 들어가 보죠. 역시나 어딘가 어설픈 경찬. 이때
저 뭐였어요?
상구의 부하에게 붙잡혀 버리는데
혹시 이 새끼 아세요? 너 나 알아? 처음 본 얼굴인데?
강력계 형사 송경찬이다, 18.
야, 형사가 여기 왜 이렇게 어색하냐, 씨발. 눈가에 스크래치 좀 내줄까? 응?
아니.
위기의 순간 경찬이 연락이 없자 들이닥친 성아.
이 형사 새끼였구나.
이제부터 공무집행할게요.
씨, 갑자기 와가지고. 야,
순순히 잡혀줄 리 없던 상구. 하지만 매우 익숙한 얼굴이 그를 반기죠.
오랜만이다.
예.
도주하던 상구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예, 여보세요.
거기 서 이 새끼야! 내 가스 배달 하지 말라 그랬지.
나 안 한다고요, 진짜. 이씨.
너 천생한테 약받지?
나 이제 갑니다.
야야야, 거기 서라고 했다.
그 순간 택록에게 다가오는 한 남성.
저기 범인 아저씨죠?
어?
도와드려요.
아, 위험해. 빠져, 빠져. 야, 위험해, 위험해.
이 남자는 미친 듯이 상구를 쫓기 시작했고
저 새끼 먼저 따라와.
그렇게 검거에 성공하게 되죠.
어이, 금호서 강력팀으로 와. 내 용감한 시위장 줄게. 설했지, 이 새끼야. 우연석이 요즘도 천사장하고 만나지.
나 그 두 사람하고 진짜 상관없습니다, 정말로.
경찰서로 돌아오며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 택록. 금호서 정보과장 현석이었는데,
여보세요?
어디야?
야, 이거 말고 딴 거 없어?
하지만 현석은 택록의 연락을 피하는 듯 했습니다.
없다고? 아이씨. 예, 형. 아, 지금 회의 중이라 좀 바쁜데.
만나자고.
아, 내가 연락할게요. 이번엔 진짜.
그날 오후 새로운 수사과장이 왔다며 열린 환영식. 그런데
표창장 저 뭐야?
표창장.
자, 이번에 수사과장으로 온 국진환 경정이다.
안녕하십니까, 국진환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본청에 있을 때 제가 윗분 들이받아서 여기 금호서로 좌천돼서 왔다는 거.
진환의 발언에 빵 터진 택록.
모쪼록 금호서의 발전과 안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본인 역시 경찰청장에게 대들어 강등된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었지만
자신의 능력이 이젠 한계다 싶은 분은 알아서 내근으로 빠지시든지 바랍니다.
진환은 이런 그를 도발하고
자, 많이들 먹어라. 네, 들어가십시오. 네.
이어서 기싸움까지 벌이죠.
언짢으셨어요?
윗대가리는 아무나 들이받는 게 아닌가 봐.
오고 가는 말들 속에 상하 구분은 좀 하시죠.
꼬무 징계 때려. 나는 불편한 게 좋아.
한편 환영식 나와 현석을 찾아간 경찰서장 서광수.
생동이는 왜 자꾸 보자는 거야?
사실 택록, 현석, 광수 이 셋은 과거 친형제처럼 친했던 사이이나 현재는 꽤나 멀어진 상태였고, 특히 광수는 정계 진출을 코앞에 두고 있었기에
그냥 최근 발생했잖아요.
예, 다음 선거에 공천 진짜 받는 거예요.
아, 그럼 저쪽 당에서도 서로 영입하려고 안달인데 뭐.
아, 정말.
자신의 모든 면을 아는 택록이 어딘가 불편했습니다. 잠시 후
어, 그래. 어디?
현석을 만나기 위해 향하던 도중 또다시 걸려온 장난전화.
멋들어진 친구, 내 오랜 친구.
나이 살이나 먹고 뭐 장난 전화야.
그런데
가지마. 거기 가면 후회해. 집에 돌아가서 발 닦고 잠이나 자. 진심이야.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 그땐 너무 놀라지 마.
찝찝한 통화 내용이었지만 택록은 가볍게 무시하죠.
너 팀장 된 후로 여기 처음이지?
그게?
시간 빠르다.
그리고
옛날이 좋았어요.
본론으로 들어가는 택록.
다시 주울 수 있어. 천사장 어딨냐?
근데 좀 느닷없다.
마상구가 천사장한테 약 받고 있지. 네가 뒤봐주고. 야, 너 마약은 안 된다고 했지? 우연석이야? 네 뒤에? 천사장 지금 어디 있어?
김택록 그 양반 왜 이렇게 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냐? 커버 좀 쳐. 확 죽여버리기 전에.
내가 좀 뭐 마약에 손이라도 댔다는 거야? 설마.
뭐 서사장, 천사장 세 사람 관계 다시 한번 따볼까?
그는 비리에 얽혀있는 현석을 도와주고파 하는 것 같았는데
뒤집어 엎긴 뭘 뒤집어 엎어. 지금 중요한 게 그게 아니라고.
그럼 뭐가 중요한데? 현석아, 잘 들어. 형이 다 정리할게. 너 혼자 못해.
진짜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감수할게.
이때
그러면 우리 자주 먹던 동태찌개 하나 시켜놔봐.
고시원으로 돌아온 택록.
형, 내일 다시 보자. 아, 진짜 다 얘기할게.
여전히 심란한 마음. 그 순간 뭔가 이상한 점을 느낍니다. 분명 여기는 방음이 거지 같은 고시원인데 옆방이 너무나도 고요한 것.
화장실 갔다 와. 빨리. 양기태.
양기태라는 이름을 확인한 그는 곧바로 사건 서류를 뒤지기 시작했고 옆방을 들이닥치는데
뭐야? 너 형제 아직 남았잖아.
출사한 지 좀 됐어요.
기태의 정체는 과거 택록이 잡아넣었던 방화범.
네, 주세요. 아직도 내가 방화 사건 진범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는 자신은 도리어 피해자라 주장했고
그거 다 조작이라니까.
누가 조작을 해, 이 새끼야!
어딘가 찜찜한 발언을 남기죠.
나 여기 있는 거 알고 왔냐?
예.
원하는 게 뭐야?
두고 보시면 알아요.
방 빼라.
안 돼요. 누명 벗기 전까지는.
이제 잠을 청해보려는 택록. 머릿속을 헤집는 과거의 기억에 잠에서 깬 그때 또다시 걸려온 장난전화.
내일 번호 딴다. 서울에서 보자.
마음의 준비는 했어?
그런데
우연석 과장 지금 죽어가.
너 누구야?
친구라고 했잖아.
자신을 친구라 칭한 이 남자는 당장 해당 주소로 향해보라만 했고
금오산 3번 등산로 2.5km 지점.
여긴 왜?
서둘러.
택록은 불길한 마음에
형, 정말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내일 보자.
곧장 발길을 옮겨봅니다. 쓰러져 있는 현석.
야, 현석아! 현석아!
그 순간 다음날 아무래도 악몽이었던 듯 싶은데
어디에요 지금?
무슨 일인데?
어제 우 과장님 만나셨어요?
이제서야 모든 게 현실이었단 걸 깨닫죠.
너 지금 어디야?
금오산이요. 우 과장님 사망했어요.
이와 동시에 현장에서 택록의 지갑을 발견한 진한. 그 시각 택록에겐 친구의 문자 한 통이 도착하는데 미친 듯 질주하는 택록. 그리고 그에게 걸려온 친구의 전화.
살인자가 된 기분이 어때? 내가 죽였지만 결국 네가 죽인 거야. 앞으로 내 말을 안 듣거나 내 존재에 대해 발설하면 또 누군가 죽겠지? 오현석처럼.
너 원하는 게 뭐야?
게임.
어떤 게임?
네가 이기면 날 체포해.
네가 이기면은
나 대신 네가 구속되는 거지.
택록을 너무나 잘 아는 듯한 이 남자.
내가 게임 거부하면은?
넌 거부 안 해. 왜? 날 잡을 자신감이 있으니까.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그의 예상대로 택록은 게임을 받아들이죠.
어떤 게임이야?
아주 쉬운 게임이야. 너의 과거를 돌아보는 거. 과거 속엔 내가 있고 왜가 있어.
내가 너 반드시 잡는다.
극심한 압박을 받자 또다시 택록을 들이닥치는 과거의 기억.
서에 가서 처신 잘해. 이 게임은 둘 중 하나가 죽어야 끝나.
결국 신문을 받게 된 택록.
용의자로 할게요.
이런 그를 압박해보는 진한.
진술서를 보니까 새벽에 걱정이 돼서 사건 현장을 갔다고 썼던데 이거 누가 봐도 뜬금포죠.
뭡니까? 이 동산은.
앞으로 내 말을 안 듣거나 내 존재에 대해 발설하면 또 누군가 죽겠지. 우연석처럼.
친구의 존재를 말하고 싶어도 그럴 수 없던 택록은 그저 뻔뻔히 나갈 수밖에 없었는데,
왜 산을 간 겁니까?
난데없이 느닷없이 맥락 없이 걱정이 돼서.
물론 일부 진실을 털어놓긴 했으나
기억이 안 나. 어떻게 내 방에 왔는지. 야, 나 어젯밤에 어떻게 들어왔냐?
택시 타고요.
택시?
본인 역시 믿기 어려운 얘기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기억이 안 난다. 진료 기록 보니까 정신과 이력이 있던데 그것 때문입니까? 기억이 안 나는 게.
서장을 부르는 택록.
서장님 오라고 해.
담당은 접니다.
광수야, 빨리 끝내고 싶으면 들어와. 안 들어와?
둘이 이야기 좀 할게.
녹화장치 모두 꺼.
잠시 후
직위 해제하고 전담팀은 꾸려. 대신 우연식 사인은 일단 실족에 의한 추락사다. 시간 좀 주자고.
일단 서장 파워로 풀려나긴 했으나 진짜 고민은 지금부터 시작이었죠.
살인범 잡아와. 일주일. 더 이상 시간은 못 줘.
다음날 깔끔히 차려입고 어디론가 향하는 택록. 그리고 그를 뒤쫓는 성화와 경찬.
근데 저희 정말 이래도 돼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선배님을 의심하죠?
택록이 향한 곳은
웬 결혼식이래요, 이 와중에.
딸이 하나 있긴 한데.
하나밖에 없는 딸 지우의 결혼식장이었죠.
살인 용의자가 된 날에 따님이 결혼을 해요? 아 진짜 최악이다 최악이야.
나와.
아 어떻게 여기서도 뵙네요.
밥이나 먹어.
후배들을 챙겨주는 택록과 어떻게든 도움을 주고픈 성아.
지갑 없잖아요. 영수증 챙겨요.
네 거네? 막 쓸 거야.
이때
형님! 어, 처남.
처남이 난데없이 주사를 뿌리기 시작하는데,
형님 왜 이혼하셨어요, 우리 누나랑? 아, 형님 요즘 고시원에서 지낸다면서요.
나한텐 그게 최선이야.
아, 형님 잠깐 얘기.
왜 이래?
이런 와중 지우와 눈이 마주친 택록은 서둘러 자리를 빠져나갑니다.
계단으로 가자.
예.
아빠!
어색하지만 진심을 전해보는 지우.
나 요새 옛날 생각 많이 한다. 잘 몰랐는데 고마워. 다.
택록 역시 선물 하나를 건네주죠.
그렇게 결혼식장을 빠져나오던 이때
아까 이 화원 직원이 이걸 전해달라고 했는데.
친구가 지우마저 지켜보고 있다는 걸 깨달은 택록.
화환 어때?
이제 그는 제대로 붙어보길 택합니다.
만나. 혼자 갈게.
하지만
그 전에 10년 전 형제 살인 사건 기억나지? 동생놈이 재산 때문에 형을 죽이고 암매장했잖아.
난데없이 10여 년 전 사건 얘기를 꺼내는 친구.
동생놈은 구속. 근데 그 사건 아주 엉망진창이더만.
증거 조작이야.
최율이 너야 임마.
그 칼 조작한 거잖아. 진짜 범행 도구 찾아서 세상에 밝혀. 그리고 누가 있는지도.
그는 모든 시작은 현석 때문이라며
현석이가 뭐?
한가해?
진실을 밝혀내라 요구하죠.
그 사건하고 우연석이가 무슨 상관이야?
모든 시작은 우연석 때문이니까. 내일까지야.
왜 증거 조작이지? 왜 형제 사건이지?
네.
2012년 수암리 형제살인 사건 피고인 신원조회 좀 해줘.
곧바로 성하에게 도움을 요청한 택록은 본인 역시 과거 자료와 기억을 더듬어 보기 시작하는데
너지? 네가 조작했지?
이때
찾았어요. 근데 형 집행정지인데요?
형 집행정지?
한편 진환을 따로 불러내 광수와 현석의 비밀에 대해 말해주는 한형사.
그 둘이서 비리를 엄청 저질렀어요. 둘이요? 우현석 과장하고 서장님. 지역 개발이다 뭐다 하면서 다 헤쳐먹고 암암리 서장님이 뒤를 다 봐준 거예요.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비자금이 어마어마하게 있다고 하더라고. 저는 서 서장님이 제일 의심스러워. 그 어마어마하게 많던 그 비자금 그냥 서장님 혼자서 꾹꾹 할 거 아니에요.
이런 그에게 부탁을 청하는 진환.
한형사님, 서장님 당일 행적하고 그동안 우과장하고 있었던 비리들 좀 조사해 주세요.
또한 예상치 못한 정보 역시 얻게 되고
내가 이게 우현석 과장이 핸드폰을 두 개를 썼어요.
그렇게
그 우과장님 명의로 된 핸드폰이 하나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분명히 두 개 들고 다니셨거든요.
대포폰일 수도 있겠네요. 우과장님 동선 따라서 다른 핸드폰 번호 좀 추적해 주세요. 특히 사망 전후로요.
수사에 박차를 가해봅니다. 같은 시각
금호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다가 혈액암 말기로 형 집행정지되었네요.
현재 살인사건 피의자 최교일을 찾아간 택록.
역시 친구가 아니다. 의식 돌아오면은 연락 좀 주세요. 중요한 일이에요.
네, 전달해 놓을게요.
이후 최교일에 대해 더욱 깊숙이 파보다
이 사람은 누구죠?
피해자 엄마라고 하던데요?
피해자 엄마요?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요. 어디 있는지만 알려주세요. 네?
면회 끝났어.
제발, 제발 우리 세영이 어디 있는지만 알려주세요.
그와 연관된 또 다른 피해자가 있음을 깨닫는데,
근데 피해자가 또 있었어요? 그 사건에?
이에 과거 기억을 되짚어보는 택록.
형제살인 사건 담당 형사시죠? 제 딸인데요. 사건 당일부터 애가 집에 안 들어와서요.
10년 전 사고 당시 급히 출동하다 한 여자를 떨쳐냈던 걸 떠올리죠.
만일 아이가 여전히 실종이면 그때 최교일이 아이도 죽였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지금 아이의 유골이 나온다면 최교일이 범인이다.
어느 정도 추리를 마친 택록은 성화에게 사건 자료를 뒤져달라 부탁하는데,
예.
그 실종자 확인하고 신원조회 좀 해줘.
예상대로 세영은 여전히 실종 상태였습니다.
이름은 한세영이고요. 그때 이후로 여전히 실종이에요. 말씀하신 분은 한세영 학생의 모친이고 가끔 경찰서에 찾아와서 진척사항을 확인한다고 해요.
확실해요. 세영이 그날 우리랑 금오산 입구에서 헤어지고 무슨 일 당한 거 맞아요.
경찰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세영이 그 산에서 사라졌다고요.
너 전에 죽었을지도 몰라요.
광수에게 연락해 금오산 수색을 요청하는 택록.
애들 좀 쓰자.
갑자기 무슨 애들? 대체 무슨 일인지 설명부터 해.
그때 증거 조작.
니들이 조작한 거잖아.
사실 과거 수사 당시 심증은 확실했으나 물증이 없어 택록은 증거를 조작했었고,
최교일 범행 도구야.
당시 수사과장이던 광수 역시 다 알면서도 묵인했던 과거가 있었던 것.
형도 알았잖아. 나야 뭐 옷 벗으면 그만이지만 형은 불명예 퇴임의 시의원 벅이나 되겠다.
그게 지금 사건하고 무슨 연관인데?
피해자가 한 명 더 있었어.
택록은 이를 이용해 금오산 수색을 하게 됩니다.
찾아야 돼.
친구로 인해 재수사하게 된 형제살인 사건과 새롭게 드러난 피해자 세영. 만약 형제살인 사건의 범인이 최교일이 맞다면 당시 실종됐던 세영은 암매장을 하던 최교일의 눈에 띄어 참변을 당했겠죠. 이때
여기서 뭐 하세요?
놓친 게 있어.
우과장 사건하고 연관이 있어요?
아직은 몰라. 핸드폰. 어떤 핸드폰 얘기냐? 우연석 핸드폰이 뭐?
하나가 대포폰이라서요.
지난해 말에 택록은 술자리에서 본 현석의 세컨폰이 떠오르는데 이들과의 대화 이후 현석의 사망 현장으로 향해본 택록.
현석이가 주점에서 누군가 통화를 했어. 확인해봤어?
통화한 이력은 없던데요?
현석이 대포폰으로 통화한 상대가 친구라 판단한 것.
상대는 친구다. 놈이 이곳으로 우연석을 불러냈다. 왜 여기서 보자고 했을까?
택시기사는 우 과장님 혼자서 산을 갔다고 했습니다. 우 과장님 혼자서 산을 갔다고 했습니다.
현석이 죽기 전 만난 이 역시 친구였음이 유력했는데
혼자서 미리 약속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주점에서 약속을 잡은 거다. 우연석이 보자고 했을까? 그놈이 보자고 했을까?
괜찮지 않아요? 난 가끔 여기 올라와서 생각 정리하고 그래요.
친구가 유인한 게 아니다. 우연석이 정한 장소다. 협상을 기대했지만 무언가 틀어졌고 결국 중요한 건 둘은 초면이 아니다.
자연스레 전 사장을 의심해보나
하지만 놈은 형제 살인 사건하고는 무관하다. 전혀 상관이 없다.
아무런 증거가 없었죠.
친구는 대체 뭘 바라는 걸까?
이때 그의 앞에 떨어진 소형 카메라.
왜 여기에? 그놈이다.
순식간에 추격전이 펼쳐지는데
철수시켜.
철수하겠습니다!
친구를 놓쳐버린 택록. 그 순간 이제 그는 마치 현석과도 같이 추락할 위기에 놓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형사록은 2022년 10월 26일에 공개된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드라마입니다. 해당 작품은 진급, 명예 따윈 관심조차 없고 오직 범인만을 잡기 위해 달려온 택록에게 갑작스레 찾아온 위기를 담고 있는데요. 단순히 눈앞에 있는 증거뿐만 아니라 자신의 과거 역시 조금씩 조금씩 되짚어가며 사건을 파헤쳐나가는 택록의 모습이 엄청난 몰입감을 선사하는 작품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형사록 1, 2화를 다룬 영상이며 매주 수요일 2화씩 추가로 공개되니 관심이 가신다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